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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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프레임. 재질은 폴리옥스포드 600데니아. 사이즈는 5m 8m, 6m 8m, 높이는 3m가 조금 넘고요. 그 다음에 프레임의 재질은 스틸 38파이. 측면에 모기장도 설치할 수 있고 바람막이도 설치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측면 같은 경우 모기장까지는 중국 걸 써도 측면 이 패널은 국내에서 별도로 제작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우레탄 창이나 이런 거를 별도 옵션으로 국내에서 좀 깔끔하게 제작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가격은 별도 문의.